사쿠라지마 화산 대분화 특보, 한반도 영향은 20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겨울 초입의 날씨 소식과 함께 일본 규슈 가고시마 현에서 이어지고 있는 사쿠라지마 화산의 대규모 분화 상황을 집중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며칠간 분화 활동이 잦아지면서 인근 지역의 화산재 확산 범위가 크게 넓어지고 있어 한반도에도 간접적인 영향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쿠라지마 화산 폭발 현황. 먼저 가장 시급한 화산 분화 소식입니다. 사쿠라지마 화산은 11월 16일부터 다시 본격적인 분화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16일 4회, 17일 1회, 18일 3회, 19일 1회, 20일 새벽 1회, 총 10회 분화가 단기간에 이어졌습니다. 특히 16일 분화 당시엔 분연, 화산재 기둥이 4,400m 상공까지 치솟았으며 이는 1년 1개월 만에 4,000m 이상의 고분연이 관측된 매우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이번 활동을 20세기 이후 일본에서 발생한 가장 큰 규모의 폭발 사례 중 하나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쿠라지마 화산의 지형과 위험성. 사쿠라지마 화산은 가고시마현에 위치한 동서 12km, 남북 10km 규모의 거대한 화산섬입니다. 하지만 섬이라는 표현이 엄밀히는 맞지 않습니다. 1914년 대분화로 흘러내린 용암이 육지와 섬을 연결하면서 현재는 실질적으로 반도 형태가 되었습니다. 당시 용암은 수천 채의 가옥을 삼켰고 사쿠라지마 신사 입구의 도리이도 화산재에 완전히 묻히는 등 막대한 피해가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사쿠라지마는 단독 화산이 아니라 아이라 칼데라라는 거대한 화산 시스템의 일부라는 점입니다. 현재도 1914년 대폭발 당시와 거의 동일한 양의 마그마가 칼데라 지하에 축적돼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전문가들은 언젠가는 1914년에 버금가는 또 한 차례의 대폭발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화산재의 확산 범위 11, 91, 23시에서 11, 20, 04시. 최근 가장 큰 우려는 화산재 확산 범위가 더욱 넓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화산재는 화산의 동쪽 지역으로 강하게 이동했습니다. 서쪽에 위치한 가고시마시 인구 약 60만 명은 주요 풍향의 영향 덕분에 이번 확산 범위에서 다소 벗어나 큰 피해를 면한 상황입니다. 반면 화산 동쪽의 인구 5만 명 규모 지역, 10만 명 규모 지역 등 화산재가 집중적으로 유입되고 있어 출근길과 생활 환경에 큰 불편이 예상됩니다. 폭발이 이어질 경우 항공편 결항, 도로 시야 확보 문제, 호흡기 질환 위험 증가 등이 우려됩니다.
세계 화산 활동, 인도네시아 스메루 화산. 현재 전 세계적으로 수십 개의 화산이 동시다발적으로 활동 중입니다. 그 중에서도 현재 가장 높은 경계 단계, 레벨 4가 발령된 곳은 단 한 곳, 바로 인도네시아 자바섬 동쪽의 스메루 화산입니다. 레벨 4는 즉각적인 대피가 필요하고 대규모 분화 가능성이 임박한 최고 단계입니다. 스메루 화산 주변에서는 이미 수만 명의 주민이 화쇄류의 도달 범위 밖으로 대피한 상태입니다. 대폭발이 일어날 경우 충격파와 쓰나미 위험. 이번 사쿠라지마 화산의 정황이 더 우려되는 이유는 대규모 분화가 일어나면 충격파에 의한 광범위한 쓰나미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사례로는 2022년 통가 해저 화산 대폭발이 있습니다. 당시 폭발은 지구 반대편 남미 해안까지 대기 충격파가 도달했고 실제로 세계 곳곳에서 해면 변동이 관측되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를 낳는 대형 쓰나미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해저 화산 폭발은 지구 전역에 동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다시 확인된 사건이었습니다. 사쿠라지마가 현재 통가와 동일 규모의 폭발 위험을 가진 것은 아니지만 아이라 칼데라 전체가 움직일 경우 결과는 매우 클 수 있습니다. 한국에 미치는 영향은 현재까지 한반도의 직접적인 피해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다만 풍향이 동풍에서 남동풍으로 바뀌는 시점에는 제주도 혹은 남해안 상공으로 미량의 화산재가 유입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항공로성 안전성 점검 필요, 고농도 미세먼지와 결합할 가능성, 천식, 호흡기 민감군의 주의 필요. 기상청은 현재 단계에서는 경계 수준의 관측 유지가 적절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반도 날씨, 추위 점차 풀리고 동해안은 건조특보가 계속됩니다. 오늘부터 초겨울 추위는 점차 풀리기 시작해 낮 기온은 어제보다 높아 한결 부드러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건조특보가 계속되기 때문에 작은 불씨도 크게 번질 수 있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수도권은 오전까지 서늘하고 낮엔 비교적 온화한, 강원 영동은 건조특보와 함께 강풍, 경북 동해안은 화재 취약 상태 계속, 제주는 흐리고 바람 강함. 마무리, 당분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본 사쿠라지마 화산의 활동은 단기간에 수그러들 조짐이 없습니다. 특히 아이라 칼데라 내부 마그마의 축적 상태를 고려하면 앞으로 수주, 수개월 동안 대규모 폭발 가능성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직접적인 위험은 낮지만 항공로, 미세먼지 혼합, 기상영향 등 간접적인 영향을 고려하면 지속적인 감시가 필요합니다.
사쿠라지마 화산 분화와 동아시아 기상 영향 분석.
지금부터는 사쿠라지마 화산의 향후 전망과 동아시아 기상 흐름에 어떤 영향을 줄지 조금 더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동아시아 대기순환과 화산재 이동 경로 예측. 현재 일본 남부 상공에서는 서동 흐름의 제트기류가 비교적 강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트기류는 남하와 북상을 반복하며 유동적이기 때문에 화산재의 이동 경로 또한 시시각각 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산재의 이동은 풍향, 풍속, 상승기류, 분연 높이 이 네 가지 요소가 결정합니다. 현재 분석 포인트, 분연 높이가 4000m 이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상층 바람을 타고 500에서 800km 이상 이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기 상층의 바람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르는 구간에는 일본 열도 동쪽 해상으로 빠르게 확산될 전망이지만 만약 남풍 계열 바람이 강화될 경우 화산재 일부가 대한민국 남해 해상 또는 제주 상공으로 유입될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대기 확산 모델인 HYSPRIT 시뮬레이션을 통해 다음 72시간 동안의 이동 경로를 정밀 분석 중입니다. 화산재의 물리적 환경적 영향. 화산재는 단순한 먼지가 아닙니다. 유리 성분, 규산염, 초미세 입자로 구성된 매우 날카롭고 자극적인 물질입니다. 인체 영향, 기관지 자극, 눈 및 비강 점막 손상, 천식 및 COPD 악화, 소아 노약자 호흡기 위험 증가, 특히 밤사이 미세먼지와 결합하면 PM2.5 농도가 단기간에 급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회생활 영향, 자동차 외부 도장 손상, 항공엔진 마모, 발전소 및 공조시설 필터 막힘, 농작물 잎 표면 손상. 이 때문에 일본 정부는 이미 주민들은 필요할 경우 마스크를 착용하고 차량을 실내 주차장에 보관하라는 지침을 내린 상태입니다. 항로 위험도 증가, 국제선 흐름 변화. 사쿠라지마는 동아시아 주요 국제항로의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주 일본 항공 JAL, 전일본 항공수 ANA, 일부 외항사 노선은 오사카 가고시마, 후쿠오카 도쿄, 규슈 발착 국제선 등에서 항로 우회 계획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항공의 경우 직접적인 경유는 하지 않지만 상층 기류 변화에 따라 항로 재조정 가능성은 언제든 있습니다. 국토부는 상황이 심각해질 경우 항공사 대상의 화산재 회피 경로 매뉴얼 발령을 준비 중입니다. 위성 관측 현황, 현재 화산구름의 구조. 기상위성 히마와리 8 관측 결과를 종합하면 사쿠라지마의 분연은 현재 3개의 층 구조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하층 1, 2km, 주로 가고시마 동쪽 지역에 직접 낙하하는 화산재, 중층 3에서 4km, 동쪽 해상으로 빠르게 이동하는 주확산층, 상층 4에서 5km 이상은 제트기류를 타고 일본 남동 해역으로 이동 중. 상층 분연은 실제 지상 피해와는 거리가 있지만 항공운항 안전에는 직접적인 변수로 적용합니다. 사쿠라지마의 분화 패턴, 1914년과의 유사성. 현재의 활동이 1914년 대폭발의 재발 가능성을 언급하게 만드는 이유는 분화 패턴의 유사성 때문입니다. 단기간의 분화의 수가 증가, 분연 높이의 급증, 칼데라 내 마그마 공급량 확대, 지진 활동 동시 증가.
1914년에는 분화 직전 화산섬이 전체적으로 팽창하는 조짐이 있었는데 최근 GPS 변이 데이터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일부 관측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는 즉시 대폭발로 이어진다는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활동을 일시적 과활동기로 보되 중장기적으로 대폭발 준비 단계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일본 현지 주민 대피 상황. 가고시마 동부의 일부 지역에서는 특히 11월 18일 이후 대형 분연이 이어지면서 학교 등하교 시간이 조정되었고 야외 활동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일본 당국은 노약, 임산부, 어린이 등을 중심으로 선제적 대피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과거 대규모 화쇄류가 도달했던 지역은 이미 상시 대피 매뉴얼을 가동한 상태입니다. 한반도 기상과의 상호 영향, 겨울 초입의 불안정 패턴. 이번 주 한반도 상공에서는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교차하는 불안정한 구름대가 자주 형성되고 있습니다. 특히 동해안의 건조 특수는 화산재가 섞인 대기 변화가 있을 경우 다음과 같은 영향을 줄 여지가 있습니다. 짧은 시간 국지적 가시거리 저하, 일시적 대기질 악화, 미세먼지 예보 변동성 증가. 따라서 기상청은 한반도 단기 예보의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앞으로의 전망. 사쿠라지마는 이번 주 내내 간헐적 분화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분연이 3000에서 4000m대를 반복한다면 동아시아 전체의 기상과 항공 환경에 지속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핵심 체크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분화 규모가 더 커지는지, 아이라 칼데라의 지하 팽창 속도가 증가하는지, 동아시아 상층 바람의 방향 변화 여부, 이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위험 쪽으로 맞물릴 경우 화산재가 예기치 않은 경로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이어진 특집 레포트는 사쿠라지마 화산의 현재 상황과 동아시아 기상에 미칠 수 있는 영향까지 폭넓게 분석해드렸습니다. 필요하시면 전체 스크립트를 하나로 정리, 라디오용 30분 방송 버전 제작성, 뉴스 영상용 자막 버전 제작, 지진 화산 전문 해설 버전으로 확장, 어떤 형식으로든 다시 구성해드릴 수 있습니다.